자, 여기 A00에 ACS785라고 된 폴더가 있는데요. 얘가 연구실에서 많이 쓰는 전류 센서 회로입니다. 어디 갔어? 비오. 전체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 왼쪽에 보시면 여기 있는 ACS758의 전류 sensing 소자예요. 자, 여기 신입이나 나는 이거를 잘 모르겠어 라고 하는 분들은 가져오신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여기 부품 이름을 검색해서 모양을 확인하십시오. 꼭. 전류 sensing 회로고, 이 옆에 있는 건 요새 하도 희한한 회로들이 많이 필요해서 이 전류 센서의 이 출력 신호, 얘는 전류를 감지하는데 전류를 감지하면 전압 신호로 나와요. 그 전압 신호를 비교기를 통해서, 이게 비교기 소자예요. TLV6700이란 비교기 소자인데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인터넷에서. TI 건데 이 비교기를 구동을 해서 밖으로 trip 신호를 낼 수가 있어요. Trip 신호는 photocoupler를 이용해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는데, 대부분의 비교기 출력은 open collector이거나 open drain이거나 push-pull이거나 셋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내가 쓰는 비교기가 open drain인지 open collector인지 push-pull인지 알아야 돼요. 그게 무슨 의미인지는 설명하지 않을게요. 각자 찾아보세요. 자, 얘가 open drain 방식이면 반드시 open collector나 open drain 방식이면 반드시 꼭 전원에서 저항을 이용해서 pull down하는 회로를 설계를 해줘야 돼요. 밖에다가. 반드시. 그래야지만 여기 있는 photocoupler가 켜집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trip 신호 혹은 중요한 뭐 fault 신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신호들은 대체적으로 active low를 많이 써요. 대체적으로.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럼 궁금할 거예요. 왜 중요한 제어 신호들은 low 신호를 감지하도록 해놨는가? 사실 어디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여러분이 전력전자 실험을 많이 해보면 대부분 실험 환경에서 노이즈가 많이 생기죠. 자, 전압이 0V인 노이즈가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공학도이기 때문에 조금만 생각해 보면 에너지가 없는 영전위 상태를 만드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즉, 전자파에 의한 것이든 노이즈에 의한 것이든 에너지가 전류나 전압 형태로 유기되면 유기되지 0V, 0전류가 되진 않아, 잘. 따라서 active low, 0V나 0전류 레벨이 굉장히 의미 있는 신호, 그러니까 의도된 신호일 확률이 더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trip 신호, 내가 뭐 어떤 과전류가 흘렀다, 동작을 멈춰라 라고 하는 이런 제어용 trip 신호는 대체적으로 active low가 많아요. 자, 그렇다 치고 요 밑에 PCB Edge 라이브러리라고 있죠. 그럼 이제 아까 눈치챘겠지만 이게 PCB의 핀 header를 결합하는 라이브러리예요. 여기 edge라고 되어 있는데 모양만 한번 볼게요. 오늘은 PCB 이거 PCB를 설명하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회로도 위주로 설명해 드릴 겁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여기 신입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회로도 처음 보는 분들 있을 수 있잖아요. 여기 보면 여기 UO라고 적혀 있죠. 요런 거를 reference number라고 불러요. 이제 회로도에서 디버깅하거나 이제 부품을 붙일 때 우리가 reference number를 찾아라, 뭐 봐라 라고 하는 게 여기 있는 요 UO예요. 실제 정보가 part reference라고 불러요. OrCAD에서는. 하고 part reference는 PCB에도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회로도에 보시면 이렇게 우리가 보통 value라고 하는 값들이 있어요. value 값은 PCB는 안 적혀 있어요. 대부분. 이건 회로도에서만 보여. 따라서 여러분이 회로도 작업할 때 어떤 부품을 조립하거나 하면 반드시 회로도를 뽑아서 봐야 됩니다. 그리고 회로도에 명시된 부품을 사용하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조금이라도 파트명이 이상한데 라든가 자재 연구실에 있는 우리가 구입한 자재랑 이름이 다르면 이상하면 일단 물어보세요. 이상하면. 사소한 오차로 다른 부품이 붙을 수 있습니다. 이 회로도에 기타 중요한 정보는 이 핀 넘버가 있어요. 여기 지금 A1, A2 적혀있는 요거, 이거 잘 안 보이는데 이게 핀 넘버라고 부르는 거예요. 핀 넘버. 여기 A1이라고 적혀있는데 실제 여러분이 다 PCB 설계를 하는 건 아니겠지만 회로도의 핀 넘버는 어디 갔어? 이렇게 여기 빨간색으로 된 거 실제 이렇게 회로도랑 링크가 되어 있어요. 여기 A1은 요 핀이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회로도를 아까 전에 함부로 수정하지 말 것이라고 한 게 왜 그러냐면 라이브러리를 함부로 수정하거나 손을 대면 우리 연구실처럼 회로도랑 PCB랑 기구물이랑 프로그램을 다 하는 곳은 굉장한 업무 혼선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회로도 손댈 때는 주의가 필요하고 선배들이나 누구한테 꼭 상의를 받은 다음에 확인하십시오. 자, 해가지고 이 보드는 대충 눈치챘겠지만 수직으로 꼽는 형태예요. 수직으로 꼽는 형태이고 여기 요놈 요거 여기 요거 요게 ACS785라는 전류 센서 부품인데 이 보드를 여러 가지로 쓸 수 있도록. 왜냐면 우리 연구실은 꼭 전류 probe를 물리잖아요. 가끔씩. 그죠? 이제 실험해본 사람은 알 거예요. 그러면 이 부품을 조립하지 않은 ACS785를 조립하지 않는 이 공보드, 이 보드에다가 요 BR119 단자대, 119 단자대 여기 있어요. 이 단자대를 결합한 다음에 케이블을 길게 빼서 전류 probe를 물릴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바로 알 수 없을지도 몰라요. 그냥 들어요. <laughs> 여러 번 듣다 보면 이해갈 수 있어. 그래서 얘가 전류 785 sensing하기 위한 전류 sensing 보드다. 이 보드 그냥 잠깐 지금 이제 신입도 있고 엄상훈 박사님도 계시니 어떻게 지금 쓰고 있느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류 센서 저 보드는 현재 예를 들면 방금 여러분이 보신 보드가 여기에 수직으로 꽂히는 거예요. 수직으로. 난 이 구조가 이해가 안 간다. 신용은 알겠지? 무슨 말 하는지. 아까 봤던 그 보드가 여기 있죠. 요 U1이라고 적히는 요 심볼. 여기에 수직으로 꽂히는 거예요. 신입은 지금 이미지가 잘 안 떠올 수도 있어요. 엄박사님도 안 떠올 수도 있는데 우선은 아 그렇구나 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나중에 실제 조립할 때 이제 딱 느낌이 와요. 아, 이 회로도가 뭘 의미하는지.
질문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저 TRIP 안 쓰고 지금 전류 센서만 쓰고 있는데 전류 센서는 이제 커넥터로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러면 저는 이제 TRIP을 안 쓰니까 커넥터만 쓰면 되는데 결국 꽂아야 되니까 밑에 그 핀도 제가 라이브러리로 다 그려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저는 핀, 저 커넥터만 쓰면 되는데 실제
커넥터만 조립해서 쓰면 돼.
그냥 그러면은 보드 날려가지고 그냥 쓰면 되는 거예요.
요것만. 보드를 왜 날려?
그러니까 그 보드를 고정을 해야 되잖아요. 저쪽 보드를 고정을 하려면은 저 밑에 핀을 그려야 되잖아요.
응. 핀은 그려져 있잖아.
예, 근데 저걸 내 PCB에
응.
그리는데 저게 그리면은 저는 TRIP을 안 쓰는데 그러면은 TRIP을 안 쓰는데 굳이 그릴 필요까지가 있나 싶어서.
아, 그래서 모듈로 만든 거잖아. 자, 지금 저 친구 질문이 뭐냐면, 여러분이 이제 처음 회로 대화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회로가 있으면 이 부품을 모두 조립해야 될까요? 내가 TRIP을 안 쓰면 이만큼은 조립을 안 해도 돼요.
조립해도.
그러니까 회로도에 있다고 모든 회로를 조립 부품을 다 붙여서 난 쓰겠다. 막 이런 압박감에 안 시달려도 돼. 이제 회로를 이해하면은 아무 관계가 없어요. 자, 봐요. ACS758은 여기 RC 필터를 거쳐서 커런트 센서라는 신호가 이쪽 커넥터로 나가죠. 얘는 끝이에요. 여기서 끝.
여기에 전원도 들어오고 그라운드도 연결돼 있잖아요. 이 트립이랑 관계, 독립이에요. 트립은 그냥 그 신호를 따와서 비교기를 한 다음 photocoupler에서 여기 오른쪽에 트립이랑 이 커넥터로 신호 나가는 거야. 서로 기능은 두 개긴 한데 필요 여부에 따라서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약간 유도리가 있어야 돼. 회로라는 거는 고정되어 있는데 여러분이 이걸 이해하면은 내 필요 여부에 따라 쓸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안 써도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아셨죠? 이 회로 리뷰를 하는 이유도 뭐냐면 여러분이 이제 전기공학과 베이스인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전자회로를 굉장히 딱딱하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약간 유도리가 있다니까? 약간 수정할 수 있어요. 뭐 저항값을 바꾼다든가 부품을 일부 안 붙이고 한다든가 이런 거 가능해요. 내가 사용하는 목적에만 부합한다면 하고 전자회로적으로 문제가 없다면. 이해하셨죠? 일단 여기까지 이해했다고 치고 동환이도 이해했을 거라 믿고 또 궁금하면 나중에 또 물어봐요. 알았죠?
궁금한 게 핀으로 왜 신호를 안 받고 왜 커넥터로 받는지.
아, 왜냐면 만약에 이런 경우는 이 전류 센서에서 내가 밑에 어떤 제어기까지 커넥터를 뽑아와야 되잖아요. 신호를.
네. 패턴 보고.
그쵸? 패턴 뽑기가 쉽지 않겠죠.
아, 그래서 그냥 말리는 거.
그래서 이게 참 어려운 게 우리가 범용성을 위해서 이렇게 모듈형, 그러니까 나눠진 회로를 구현하게 되면 신호를 연결하기가 사실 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케이블로 날아가는 건 피할 수가 없어. 그걸 감안하고 얘는 쓰는 거예요. 이 구조는 우리가 연구실에서. 근데 회사에 가시거나 양산을 하거나 아예 크기나 이런 것들을 완전 최적화해서 하나의 보드를 만들어야 된다 라고 하면 이 구조를 쓰면 안 되죠. 그거는 회로 하나에다가 회로를 다 풀어서 설계해야 돼. 그렇게 되면 방금 동환이가 말한 대로 여기서 sensing한 전류 신호를 케이블로 날아와서 꽂히는 게 아니라 이 PCB 패턴을 끌고 내려와야 돼요. 내가 어디 제어기까지 연결하는 곳 위치까지. 그러면 이제 PCB 설계가 되는 거죠. 그거는 이제 우리가 어떤 형태로 실험을 할 거냐의 선택의 문제인 거예요. 선택의 문제. 모든 조건을 다 수용할 수가 없으니까. 자, 예를 들면 지금 동환이에 관련된 질문 중에 가장 유용한 예제가 우리가 제어기예요. 제어기를 보면 여기 밑에 우리가 DNC 포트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SPI로 연결되어 있는데 신호를 주면 여기서 아날로그 신호가 나가요. 여기 보면은 딱 신호 3개 연결되어 있죠. 얘는 하나의 모듈이 되면 좋아, 사실은. 구조적으로. 자, 근데 얘는 모듈로 설계하지 않고 하나의 PCB에 풀었죠, 회로를 완전히. 왜? 내가 그렇게 쓰려고 의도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와 관련된 신호를 끌고 내려와서 서로 연결해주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럼 PCB가 당연히 설계가 훨씬 복잡해지겠죠. 지금 봐도 얘가 뭐가 연결된 게 많잖아. 화면에 봐도. 그죠? 보세요. 화면에 여러분이 느끼는 화면의 복잡도가 이 회로랑 아까 전에 봤던 이 회로를 보면 누가 더 복잡해 보이나요?
DSP.
얘는 층이 더 많아, 심지어 걔보다. 근데 얘가 복잡도가 더 낮아요. 그래서 설계의 포인트를 어디다 맞추느냐의 문제예요. 그래서 교수님께서 가끔 이제 연구실 과제 같은 거, 특히 저한테 요구할 때 실험 위주로 할지, 사실 실험 위주로 설계하라고 하시죠. 거의 99.9%. 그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 실험에 적합하게 하기 위해서. 판매되는 제품을 위해서이냐, 실험을 위해서냐, 이 두 가지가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현재 여기 설명해드린 회로도들은 모두 100% 실험을 위한 회로도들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전류 센서 쓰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ACS758이라는 이 부품을 찾으셔서 얘가 전원 사양이 어떻게 되는지, 이 부품의 모양이 어떤 형태인지, 전류는 극성이 있어요, 방향. IPP랑 IPN의 의미가 뭔지 이걸 내가 알고 써야 돼요. 전류의 방향에 따라 전압 방향이 달라지니까. 그냥 주어진 거 냅다 받았으면 안 돼. 자, 요게 그거고, 마찬가지로 옆에 내가 전류 센서로 트립을 걸겠다. 여기 비교기가 있어요. 얘는 오픈 드레인 타입인데 소자가 되게 작아서 채택했는데, 내가 이걸 쓴다고 치면 이 회로 여러분이 익숙하진 않겠지만 회로 보시면 저도 요번에 이 소자는 처음 도입한 거라서 제가 예상하는 기능이랑 틀릴 수도 있어요. 아무리 데이터 시트를 봐도. 그런 거를 대비해서 근처에 저항을 몇 개 튜닝용으로 배치를 한 겁니다. 제 의도랑 틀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얘가 정확하게 무슨 기능을 하느냐 궁금하신 분들은 반드시 얘가 TLV 6700이에요. 6700 데이터 시트를 참고해서 이 비교기 기능이 뭔지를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써야 돼요. 그러니까 무작정 회로도 들고 와서 선배 이거 뭐예요? 모르겠는데요. 이러면 안 돼요. 기본적으로 공부는 하고 와야 돼. 기타 회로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옆에 패키지 같은 것도 잘 봐야 돼요. SOT23. 우리가 부품 발주할 때 어떤 패키지를 할 거냐. 특히 우리처럼 PCB가 같이 이제 설계되어 버리면 이 패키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패키지가 다르면 부품 조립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도 민감해야 돼요. SOIC가 뭐냐, 뭐 R201가 뭐냐, 이런 부분들 여기 신입이나 여기 처음 회로 보시는 분들은 꼭 별도로 인터넷을 참고하셔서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ACS758 하나 간단하게 하고 두 번째 거 회로 설명 넘어갈게요.
우리 연구실은 ACS 785, 758이래네요. 785 소자가 거의 주력이죠. 근데 요번에 영화테크 얘기하면 되는데, 여튼간에 전류 센서 뭐 바꿔달라고 했죠.
네.
자, 왜냐면 우리 연구실이 785를 거의 상당 기간 오래 썼는데요. 이 제조사에서 785의 다음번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왔어요. 이미 예전에. 훨씬 성능이 좋습니다. 근데 그게 722이에요. 이름이 722. 모양은 똑같고. 모양은 똑같아요. 785랑. 자, 그러면 이제 최진영 연구원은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어요. 부품 바꿔서 사용해도 됩니까? 모양만 같으면 관계없어요. 모양이랑 핀 맵이 동일하면 교체해서 쓰면 돼요. 즉, 이 회로는 범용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내가 실험만 할 수 있는 모든 조건, 패키지 모양, 핀 맵, 어떤 전압 조건이 동일하다면 이게 785 이것만 바꾸시면 돼요. 요 부품만 ACS 722로 바꾸시면 돼요. 다른 회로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연구실에서 아주 드물게 사용한 두 번째 전류 센서가 있어요. 두 번째. 연구실에 있어요, 자재. 램사의 LA 땡땡땡이라는 전류 센서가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한 놈이에요. 방금 전에 ACS785는 전류를 sensing해서 그 전류값에 해당하는 전압 신호를 출력해요. 그래서 sensing 신호가 전압이야, 전압. 근데 문제는 아까 전에 잠깐 언급했지만 우리가 실험 환경에 노이즈가 되게 많죠. 근데 노이즈는 대체적으로 전압 신호에 영향을 잘 줘요. 그러니까 아까 전류 센서는 굳이 단점이라고 하면 sensing된 전원, 그러니까 sensing용 5V 전원이나 sensing된 신호 자체가 전압이다 보니 노이즈에 훨씬 더 영향을 받게 되고, 여러분이 제어기에서 사용할 때는 노이즈가 포함된 신호를 보게 되는 거죠.
근데 그거를 극복하는 다른 방법이 노이즈에 덜 타게 하면 되잖아요. 그것 중에 하나가 전압 출력이 아니라 전류 출력을 하면 돼요. 전류 출력. 그래서 이 램사의 LA 시리즈는 전류를 sensing해서 전류로 변환을 해줘요. 예를 들어 이거죠. 뭐 100대 1짜리라서 100A가 들어오면 1A로 바뀌는. 약간 그런, 그 정도의 의미예요. 뭐 그거보다 비율은 더 크지만. 그래서 뭐냐면 여기 CSCI라는 요 커넥터가 그 램사 커넥터에 꽂혀요. 신호가 연결이 되는데 여기 있는 신호가 양전원 신호, 양전원 하나랑 음전원 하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운데에서 전류 출력이 나와요. 근데 거기다가 저항을 연결해 주면 아까 전류기 출력된다고 했잖아요. 그 전류 값 곱하기 저항 때문에 전압이 생기겠죠. 그게 바로 sensing되는 전류 전압이에요. 약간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으니 뭔 의미냐면 이렇게 sensing 신호가 있는데 쭉 케이블이 와서요. 여기 지금 여기 회로에 200옴이라고 있잖아요. 200옴, 여기가 200옴인 거예요, 지금. 하고 이쪽으로 전류값이 이렇게 오고 당연히 여기 전압은 IS 곱하기 200이 되겠죠. 그럼 눈치가 좀 있으신 분들은 이 회로의 장점이 보일 거예요. 케이블이 아무리, 아무리 길어도 sensing이 정확해. 여러분이 전자회로 시간에 기억해 보시면 전압원, 그러니까 우리가 소스는 두 종류가 있죠. 전압 소스가 있고 전류 소스가 있잖아요. 전류 소스는 부하에 걸리는 전압의 영향이 없어요. 자기가 예를 들어 1A를 출력했다. 근데 부하가 1옴이야. 그럼 1V가 걸리는 거예요. 근데 부하가 1000옴이야. 그럼 1000V가 걸리는 거예요. 이론적으로는. 그래서 뭐냐면 이렇게 전류를 출력하는 타입은 이 케이블의 어떤 저항이나 이런 거에 영향을 안 받아요. 어차피 케이블 저항값이 작기도 하고.
그래서 또 게다가 밖에서 막 노이즈가 들어와도 이 전류값은 잘 안 바뀌어. 여러분이 그거 아셔야 돼요. 우리가 아까 트립 신호 같은 거 photocoupler 썼잖아요. photocoupler도 잘 생각해 보면 전류를 on off하는 구조거든요. 어? 무슨 얘기지? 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어떻게 지우지? 자. 오전 여기 12시까지 하는 걸 목표로 해서 잠깐 설명할게요. 여기 photocoupler를 왜 쓰냐? 절연하려고. 그거는 첫 번째 이유죠. 근데 두 번째 이유는 photocoupler의 대부분 출력은 트랜지스터예요. 트랜지스터. 트랜지스터의 이 컬렉터랑 emitter는요, 스위치예요. 스위치 그냥. 전자공학적으로. 그래서 전류가 on off 되는. 그러니까 전압을 on off 하는 게 아니야. 전류가 on off 되는 거야. photocoupler 쓴 이유 중에 하나가. 절연도 되지만 얘는 여기 1차 측에 있는 LED에 흐르는 전류가 일정 퍼센트로 변환이 돼서 2차 측으로 반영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류 변환기예요, 일종의. photocoupler를 쓰는 이유도 이 전류 신호 자체가 노이즈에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게다가 절연까지 돼. 그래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방금 이 렌하의 전류 센서도 출력이 전류인 이유는 얘가 굉장히 노이즈에 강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 출력 전류 많아봐야 10mA 이러거든요. 10mA인데 뭐 강한가요? 엄청 강한 거예요. 여러분이 노이즈로 어떤 전선에 10mA 흘리게 만들기가 굉장히 쉽지 않아요. 굉장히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이 10mA에 내가 노이즈를 실어보겠다. 굉장히 힘들어요. 좀 체감은 안 되겠지만 우선 그렇게 알아두시면 좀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저항에 걸린 최종적인 전압이 바로 우리가 사용하는 DSP의 전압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우리 제어기는 전압 신호를 sensing하는 것처럼 되는 거죠.